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발.
당신의 전장
공동정찰 실시.
학살 중입니다.
아, 으아! <laughs> 존나 잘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왕자님, 당신만 믿어요. 이러고 있다. 협곡 스펙 감별사.
이왕 온 김에
세라핀 노래인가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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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달려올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무한슬로운데요 너네? 무한슬로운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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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하게 바꿔. 아니 사이온 잡으면 안 되는데 이거.
적 더블 킬.
어라. 슬로우는 걸어줄게! 튀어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하게 돼.
갈았다. 십 원까지 벌었다. 아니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게 맞긴 해 원딜은.
장비 업그레이드는 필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포탑다리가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이거 미포 Q도 없어서 아직은 이거나 뭐라니. 와 이게 끌리네.
정보가 저들을 자유롭게 한다.
세라핀 골로 갈 뻔? 응, 이번에 끌리면 저 범인이긴 해요. 이거 앞으로 뚫으면 될 것 같은데?
불가능한 임무를 가능하게 하는 건 팀 선택에 달려있지.
나는 플래시가 있지롱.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건 하루 종일이라도 할 수 있어. 화살 발사!
더블 킬.
따라란 놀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리신이 협곡스펙 판별자. 어, 판별자 살아야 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혼자서 삼 대 일을 해버리는.
더 빠르게, 더 세게.
아, 가주긴 해야겠다 이거.
철저한 감시가 해병대 승리 준비를
학살 중입니다.
빼가지고. 야, 본대 보면 안 돼 얘들아?
더블 킬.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본대 봤으면 더블 킬이었는데.
새빨간 거짓말 같은.
뭐라. 일단 꽃은 못 참지. 이십만 안 죽으면 될 것 같은데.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 가라. 게임 터졌다 근데 이거.
부른다.
미포 플래시까지 썼는데?
계획이 잘 맞아 떨어지는군.
왜 이김 그냥 리신이 존나 센 듯? 리신 월식이 존나 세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떤 분들 진짜 끝났다. 미니언 이렇게 뭉쳐놔 일단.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우리가
미포 상대할 때는 <clears throat> 애쉬가 맞는 것 같다. 어? 예? 오 얘가 아니라 오 논데요 형님?
표적 확보 완.
미니언 다 먹는 거는?
최대 능력치 가동.
<clears throat>
모두 적중시킨다.
당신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니네 뭐 돼? 미포 왔는데?
저항은 인간의 특권이다.
사이온텔인가? 피해줘야 하고. 다이애나텔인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인데 잘 시간 아닌데. 아 저게 슬로우 받네. 사이온텔이었으면 조금 무서웠을 텐데 안 노릴 것 같더라.
자동 의지는 어떻게
블리츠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금 가는 중. 맞출게. 아 이거 못 맞췄다 이거는. 오씨. 야야야야야야 노노노노노노. 아이 나 왔는데 이거 한 입만 주지. 한 입 주는 게 어려웠나?
무차별난사!
아 저저. 아 너무 이상하게 썼다 더블유를. 너 배려 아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배려 아니잖아 근데 이즈야. 아니 뭐야 이거. 배려인 줄 알았나 보다 이즈 자기가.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내가 빼는 게 맞다.
무한한 가능성이라고.
난 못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새빨간 거짓말 하지. 이제 다시 전투에 합류할 수 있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맞아줄라 했는데. 아니 왜 더했어? 리신 자꾸 엔드인데?
기억은 단순히 영과 일로만 쓰여지는 게 아니야.
음 이거 쌍buff 회사하러 안 와요? 우리 턴이긴 하다.
저들의 횡포에 종지부를 찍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때려도 되는데, 평타. 얘 비전 돌긴 하는데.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다행이다.
꼼짝 마라.
어, 근데 비전 예측도 확인했어야겠다?
지루가
저게 맞겠다.
이 억압과 구속이 오래가지 못할 거다.
근데 공 떨어질 거 생각해야 될 듯, 이번 한타 때는. 와, 진짜 미친놈이다, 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일단 늦게 치긴 했는데.
전투 개시! 최대 능력치 가동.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삐우!
정보가 저들을 자유롭게 하리라.
더블유 빠졌는데? 우리가 아니긴 한데?
공격 개시! 꼼짝 못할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이렇게 친 것도 말 안 되는데. 정화는 아무 연관 없는데요. 스턴을 안 먹었는데요, 저. 우리가 못 싸운 건데, 방금은. 아, 와드 좀 박아봐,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는 있을 거 아니야, 형.
자, 언제 닥쳐와도 우린 끄떡없어.
뭐야? 어?
타격이 클 거다.
<clears throat> 어이씨, 이거 저기야.
당신 학살 중입니다.
한 방에 안 가네.
비행 경로 파악 중. 깨 하리라.
아이, 못 지나가겠네, 이거. 왜 이러세요? 저는 선량한 시민입니다요. 집에 가버려, 그냥. <clears throat>
우리 모두 자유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발.
당신의 전장
공동정찰 실시.
학살 중입니다.
아, 으아! <laughs> 존나 잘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트페가 나오네. 아니, 근데 뭐해? 근데 진짜 너는 아칼리 형, 예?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야, 서렌. 제조해. 나의 kiting에 꺾였네, 얘네. 마지막에 지리긴 했어. 아, 근데 제이스 Q에 안 죽었는데 골카에 죽는 거 좀 성나가네.
캐리.